음치 박치 삼류 가수의 소심한 노래도전 이야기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여러분들 소원 성취하시라고 주문 하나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 초코초 치키치키 차카 초코초코 초코초 우락바리바라 우락부락다 불하냐 오이모 거쳐라 야이 첫 번째입니다. 훈야훈야 주나다 까무일 발라사라고 시작하겠습니다.
너를 사랑한다고 그땐 왜 말을 못했나. 잊을 수 없는 그대, 볼 수 없는 그대, 진한 커피 한 잔에 지울 수 있을까. 사랑이라는 그리운 얼굴 아직도 나에게는 찾아올 줄을 모르고 이제는 잊어야 할 그리운 그대 모습 어이해 내 곁을 떠나지 않나. 너를 사랑한다고 그땐 왜 말을 못했나. 잊을 수 없는 그대, 볼 수 없는 그대, 진한 커피 한 잔에 지울 수 있을까. 사랑 사랑이라는 그리운 얼굴 아직도 나에게는 찾아올 줄을 모르고 이제는 잊어야 할 그리운 그대 모습 어이해 내 곁을 떠나지 않나.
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나보다 훨씬 더 음치박치되고 몸치까지 됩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, 내일은 오늘보다 모든 일이 훨씬 더 좋을 것입니다.